네즈코가 눈을 떴다. 머리가 어지러웠고 몸은 무겁고 둔해졌다. 주변은 어두웠고 붉은 빛만이 희미하게 새어나왔다. 손끝에 닿은 것은 금이 간 몬스터볼이었다. 이게 무슨... 표면엔 깊은 금이 가고 피로 얼룩진 모습이 그려져 있었다. 그 옆에서 형체를 알 수 없는 무언가가 떨고 있었다. 피가 흥건하게 번지고 그 존재는 계속해서 비틀거리며 움직였다. 네즈코는 본능적으로 몸을 일으켰다. 코끝을 찌르는 비릿한 냄새가 심장을 쿵쾅거리게 했다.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. 그녀는 금이 간 몬스터볼을 움켜쥐고 피범벅이 된 그것을 안고 포켓몬 센터로 달려갔다. 센터는 조용했다. 어딘가 기이하게 침묵이 감돌았다. 제발 도와주세요. 이 아이가 이상해요. 하지만 의사는 단 한 번도 움직이지 않았다. 차가운 눈빛이 그를 휩쓸고 있었다. 흥미롭군. 의사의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다. 그 태도는 네즈코가 예상치 못한 것이었다. 마치 이 모든 일이 계획된 것처럼 보였다. 의사는 비틀거리는 존재를 바라보며 중얼거렸다. 이번에도 실패했군. 메타몽이라니. 포켓몬 유전자를 조작해 뮤를 만들려고 했는데. 네즈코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걸 깨닫고 몸이 점점 굳어갔다. 이제 내 차례다. 의사는 차갑게 웃으며 말했다. 포켓몬볼이 네즈코를 향해 날아왔다. 너를 실험해봐야겠다. 의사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다. 강렬한 붉은 빛 속에서 네즈코는 포켓몬볼 속으로 사라졌다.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. 새로운 실험체가 태어날 거야. 포켓몬볼 안에 갇힌 네즈코는 비명을 지르며 도와달라고 소리쳤지만 그 소리는 누구에게도 닿지 않았다.